2022년 6월 17일, 엄마와 함께 성경을 읽어요. 오늘은 창세기 17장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야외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어필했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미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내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오냐골, 나와 너및내내 후손 사이에 태워서 영원한 오냐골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내 후손에게 내가 고류하는 이 땅, 곧 가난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내 후손도 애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표피를 빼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 일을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 일을 받아야 할이니. 예, 내 언약이 너희 사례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드리, 살림을 받지 아니한 남자, 곧그 포필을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해. 내 아내 사례는 이름을 사례다 하지 말고 사라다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제, 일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하흔 구십 세이 어찌 출산하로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한 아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안에 사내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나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채우리니 그의풍손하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스마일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네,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하나가 내게 낳은 이삭과 생물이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네, 아브라함이야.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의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가 돈으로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표피를 데웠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뺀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 표피를 뺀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의 집이 모든 남자 그 집에서. 태양한 자가 돈으로 일반 사람에게서 사는 자가 다공와 함께 하늘을 보낸 자가.